까치는 까치끼리, 까마귀는 까마귀끼리. 지금 내 눈앞에 흑백 사진들이 펼쳐져 있다. 세 번째로 탈북할 때 가지고 나온 가족 사진들이다. 그 중 몇 장은 할아버지 젊었을 때 모습이 담겨 있다. 지금 인물로 비교해봐도 할아버지는 너무 멋있어 보인다. 잘나기도 했지만 별 세 개를 단 군관복을 입고 할머니랑 찍은 사진은 누가 봐도 나무랄 데 없는 한 쌍이다. 또 다른 사진에는 비행기들이 서 있는 배경으로 비행사 복장을 한 군인들이 거수경례를 하고 있는데 할아버지는 지프차를 타고 함께 맞교수 경례를 하고 있다. 할아버지가 보통 분이 아니었음을 증명해 준다. 할아버지는 갓 해방된 북한의 공군대학에서 주요 직책을 맡고 계셨다. 6.25 때는 직접 낙동강 전투에 참전하기도 했다. 전쟁 후에는 소련군에 전적으로 의지하여 조종사를 양성하고 항공기를 도입하면서 북한 공군이 재건되는 과정에도 이바지했다. 이것은 1958년 반정파 투쟁 때 할아버지에게 오히려 독이 되었다. 결국 소련파로 몰려 숙청을 당하셨다. 할아버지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고 나니 살던 집이며 재산들을 천 한 조각 남기지 못하고 다 몰수당했다. 가족들은 함경북도 회령 쪽 탄광으로 추방되었다. 당시 막내 삼촌이 돌도 안 된 아기여서 기저귀를 했는데 비가 와도 들어갈 데가 없고 오줌을 눈 기저귀도 말릴 데 없어 남의 집 처마 밑에서 비 그치기를 기다리면서 남의 집 밥을 다 지은 북로에 기저귀를 말리셨다고 했다. 결국 할머니는 정신분열이 생겨서 정신병원으로 보내졌고 아버지 형제 여섯은 뿔뿔이 흩어져 고아원과 친척들 집으로 유리방황하면서 살다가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야 다시 만났다고 한다. 한이 맺히신 할머니께서 혼잣말로 중얼거리는 것을 나는 자주 들은 적이 있다. 에구, 그냥 낙동강 전투 때 죽었으면 영웅 칭호도 받고 자식들 앞길도 탄탄대로인데 왜 하필 살아와서는. 어머니의 가족도 형편이 비슷했다. 외할아버지는 평양에 사는 의사로서 남부럽지 않게 살고 계셨다. 그런데 어느 날 외갓집에도 날벼락이 떨어졌다. 한국전쟁 당시 총에 맞은 남한 출신 군인을 불쌍해서 몰래 치료했던 것이 들통난 것이다. 결국 외할아버지 가족도 평안도 양덕으로 추방되었다.
북한에는 까치는 까치끼리 까마귀는 까마귀끼리 산다는 말이 있다. 출신 성분이 비슷한 집안끼리 혼사를 해야 한다는 의미이다. 그렇게 아버지랑 엄마가 만나 결혼을 했고 그 사이에서 아들, 딸, 사남매가 태어났다. 나는 그 중에 맏이었다. 부모님들은 항상 말과 행동을 조심했고 자라나는 자식들에게도 조심할 것을 강요했다. 우리 사남매는 무릎 꿇리시고는 아버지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강조했던 말이 생각난다. 이 나라는 절대로 우리 가족을 인정해주지 않는다. 죽는 날까지 있는지 없는지 하는 삶을 살다 가는 것이 우리 운명이다. 꼭 명심하고 이 나라에서 인정을 받겠다고 노력하지 마라. 다 헛된 짓이다. 아버지가 젊었을 때 다 했던 것이다. 실제로 아버지는 직장에서 매일같이 보위지도원 한국의 국정원 말단 직원에게 감시를 받아야 했다. 동료들과 술자리에서 어떤 말을 했는지 일거수일투족을 보위원이 장악하고 있었다. 80년대 초반에 김일성이 선물이라면서 6.25 전쟁 참가자들에게 소나무라는 흑색 TV를 나누어 주었다. 우리는 친할아버지가 낙동강 전투까지 참가했었지만 숙청 대상으로 몰리고 출신 성분이 가장 밑바닥이어서 받을 수가 없었다. 그런 환경 속에서도 아버지 엄마는 성실하고 정직하게 사셨다. 자신보다 남을 먼저 배려하는 마음이 깊으셨다. 90년대 중반부터 북한의 경제가 휘청거렸다. 배급체제가 붕괴되고 수십 수백만의 아사자가 나왔다. 굶어 죽은 시체가 길바닥에 심심찮게 누워있었다. 나라가 인민을 책임질 수 없고 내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나라 것도 개인 것도 닥치는 대로 손을 대고 누가 뭐라 책임을 묻지도 않는 시절이었다. 하지만 부모님들은 배고파 죽을지언정 내 것이 아닌 것에 절대로 손을 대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셨다. 그런 부모님이 물려주신 정신적 자산이 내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고 지금 대한민국에 정착하는 과정에도 큰 힘이 되고 있음을 느낀다. 결국 아버지는 1998년도에 내가 탈북하고 나서 간경화로 돌아가셨다. 자식인 우리한테는 한 번도 속을 내 보이신 적이 없었기에 얼마나 힘들고 아팠을지 짐작도 가지 않는다. 평생을 국가 권력자의 통치기구 아래서 감시받고 가셨을 아버지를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아프다. 제가 이제 오디오로 이제 저희 삶을 책으로 쓴 것을 들려주면서 다시 한번 또 제가 잊고 살았던 저희 삶을 되새겨 봅니다. 지금도 북한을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또 계속해서 함께 들어주시기를 또 이제 간절히 또 빌어보기도.